반갑습니다. 보수의 품격을 담은 정치 해석 김영윤TV입니다. 지금 우파는 승리했고요. 윤석열 대통령으로 우파가 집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와는 다릅니다. 그때는 박근혜를 지키자 안 지키자였지만 지금은 윤석열이 아닙니다. 자유 우파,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느냐 아니면 중국 아가리에, 북한 아가리에 들어가느냐, 그 체제 전쟁이기 때문에 더욱 강력해지고 그 파워는 급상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요, 이 비상계엄 선포로 띄운 이 부정선거 의혹의 확실한 근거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0년 치러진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부정선거의 대표적인 사례죠. 당시에 중앙선관위가 여러 선거법 위반의 정황적인 증거들이 만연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에 고발을 하지 않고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다는 비판을 받았었습니다. 2020년 치러진 21대 총선이 부정선거라고 꾸준하게 주장해왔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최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정선거는 팩트다. 팩트다라고 확정적으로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증거가 많기 때문이죠. 그들이 인정하지 않는 진짜 팩트인 증거가 넘치고 넘치기 때문입니다. 이번 비상계엄의 목적은 부정선거 발본색원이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강한 그립으로 시작된 이 비상계엄은 부정선거의 발본이다. 내란 아니다. 라고 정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는 말기 암에 걸렸다. 암덩어리가 너무 커서 비상계엄이 아니면 백약이 무효하다. 그래서 대통령이 판단한 것이 비상계엄이라는 방법이다. 그래서 이것은 내란도 아닐 뿐더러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다. 선관위가 의혹을 숨기고 소송으로 윽박지르고 엉터리 답변을 내놓고 있는 이게 진짜 팩트고, 이것을 밝히기 위해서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칼을 뽑은 것이다. 부정선거 문제를 항의하다 선관위에 해고당한 한성천 전 선관위 노조위원장의 양심 고백이 터졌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비상계엄 선포의 목적은 부정선거 규명에 있음을 명확히 한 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최근 두 차례 선거에서 대규모 부정선거가 발생했다. 그로 인해서 부정선거에 당선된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다수 장악하고 그리고 마음대로 입법을 폭주하고 있다라는 건 사실 국민적 의구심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대통령의 비상계엄에 대한 목적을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보수 우파들 그리고 부정선거의 의혹을 가지고 있던 국민들 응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런 방법으로, 이런 거북스러운 부정의 방법으로 부정의 세력들이 국회를 장악해서 탄핵 폭주, 특검 남발 이런 식으로 국정 혼란을 목적으로 움직였구나. 아, 전 정권이 문재인이었죠. 간첩이라 의심받고 있고 문재인 정권이 최대의 간첩 조직이라 의심받고 있는 상황에서 아, 반복된 부정선거의 부정세력들이 지금 국회에서 저지랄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못 살겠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비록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요 6시간 만에 평화적으로 해제됐지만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국민적 관심은 어느 때보다 높아진 것 맞습니다. 부정선거를 알게 되고 있는 것이고 지금 언론은, 민주당은 부정선거에 대한 이슈가 국민적으로 주목될까봐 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선거에 대한 문제를 항의하다가 그 내부에서 해고당한 한성천 전 선관위 노조위원장의 양심 고백은 부정선거가 단순히 의혹에 그치지 않고 진짜 팩트다라고 말씀하신 황교안 전 총리의 말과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선관위 투표 시스템은 전자개표기를 사용하죠. 이것 자체도 불법이다. 그리고 사전투표 용지 발급기, 이것도 부정이다. 심사 개수기, 그러니까 투표한 용지를 심사하는 그 개수기도 문제가 있다. 투표 용지에 일련 번호가 누락됐다. 선관위의 도장이라든지 번호 없이 그냥 형상기억종이라고 하죠. 말도 안 되는 그런 거를 가지고 뭔가가 투입되었다라는 것. 그리고 투표 관리관의 개인 도장이 아닌 중앙선관위의 도장이 사용되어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사전투표와 본투표 결과가 차이가 난다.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들어갈 거고요. 선거인 명부에 대한 관리 등의 문제가 있다라고 내부자였던 분께서 양심 고백을 했습니다. 먼저 전자투표기 문제의 경우에는 사용 자체가 선거법 위반이다. 중앙선관위 위원들이 의결한 것, 이거 내용 공개를 거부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용 공개 거부하지 말고 한번 밝혀봐 라는 말이죠. 그리고 사전투표 용지 발급기 문제에 관련돼서도 선거인 명부와 사전투표 통합 명부 등 포렌식하면 어디서 해킹이 됐는지 다 밝혀지게 되는데 해킹이 가능한 장비를 사용하는 것 자체부터가 불법이다. 선관위는 이를 알면서도 방관했다라는 문제가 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사 개수기, 기존의 전자개표기 개표 후에 다시 심사를 집계하는 것, 사실상 이거는 대만처럼 하나하나 수기로 만져보고 이 용지가 얄궂은가, 이게 맞는가, 뭔가 또 도장도 잘못 찍혔는가 수기로 검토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빨리 개표하기 위해서 이 심사 개수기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투표용지에 일련 번호가 없다. 선거법과 달리 일련 번호를 넣지 않았다라는 게 문제가 있다. 지금 중앙선관위가요, 거짓말하는 거 다 보면은 전부 선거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일련 번호 없는 투표 용지를 진행하고 있는 건 사실 일련 번호가 있으면 어떤 사람이 어떤 번호를 받고 투표했는지 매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하고 나중에 뭐 부정선거 의혹이 있어서 밝혀질 때 나는 17번이야. 근데 저기는 통에서는 막 27번 나오고 이러면 아, 이 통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일련 번호가 없는 투표용지를 사용했으면 요거 싹 버리고 가짜 투표용지로 통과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부정선거의 가능성을 열어둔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사전투표는 명백한 선거법 위반이다라고 노조위원장이 말씀하시고 있고요. 사전투표는 한 명이 100번 이상 투표할 수 있다. 사전투표자의 신분증 파일을 삭제하도록 되어 있어서 삭제하고 다시 하고 삭제하고 다시 하고 이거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개표장에서 선관위 위원, 개표사무원, 투표용지, 개표관 참관인 4명이 모두 있어야 하는데 그래야지 이 투표한 용지 자체가 이 4명의 검열을 거쳤기 때문에 이게 개표가 성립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전자개표 시스템을 도입했다라면 이 참관인 원칙에도 위반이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 뭐 빠르게 가! 대한민국 빨리빨리 이런 정신으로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진짜 상상을 초월할 만큼 빠르게 성장한 건 맞지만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민주주의 꽃인 선거에 대한 관리는 아날로그여도 좋다는 거죠. 독일도 마찬가지고 대만도 마찬가지로 그 자리에서 투표하고요. 투표가 마감되고 종료된 이후에 투표용지함, 이 함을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개표로 진행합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선거 개입을 아예 방지하기 위해서 수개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도 중국의 선거의 개입 때문에 전부 그 자리에서 개표하면 사진 찍고 개표하면 사진 찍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했을 때 최대 시간이 많이 걸려봤자 4시간이라는 거죠. 4시간 투자해서 선거의 완벽한 진실성이 확보된다라고 하면 그만큼 깔끔한 게 없지 않나 싶은데요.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국민적 관심은 사실상 뭐 지금까지 민주당이든 뭐든 폄훼하기 위해서 태극기 집회니 틀딱이니 음모론자니 이런 식으로 계속 비하하고 있어요. 거기에 앞장서 있던 게 이준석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선거 척결에 대한 지금까지의 움직임이 지금 빛을 좀 발하고 있는 게 2030이 깨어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 그래서 그 2030의 외침까지 보태져서 지금 세계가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 사태, 그 이유와 그 목적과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반대하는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한남동 관저 앞에 모인 이 시민들, 자발적인 시민들 모임에 지금 세계가 뭔가 비추고 있는데 트럼프까지 약간 더 보태졌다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보는 게 윤석열이라는 사람, 그 맷집 좋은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 체제 전환에 있어서 버텨주고 있고 이 우파들은 강력한 리더가 필요했는데 그 리더로 윤석열을 꼽고 거기로 응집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법적으로 아무리 하려고 해도 국민의 목소리 때문에, 국민의 힘 때문에라도 헌재가 쉽게 결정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지금 헌재가 최상목 그 배신자 때문에 8인 체제로 가서 뭐 100일 안에 끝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 현재에서도 지금 여론의 추이와 이 민심이 어떤 식으로 흐를 건지에 대해서 조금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이 들리고 있는데요. 이럴수록 우리는 더 폭발해야 되는 거고 윤석열로 집결해야 되는 거고 새로운 판을 짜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좌파 진영에서는 지금 여론조사 폭발적인 국민의힘과 폭발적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발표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조선일보도요. 지금 조선일보 한번 흐름을 딱 보면 꼬리 내렸습니다. 꼬리를 살짝 말고 지금 눈치를 좀 보고 또 어디 가서 헤헤 거려야 되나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거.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요, 한남동 관저 앞에 나와야 됩니다. 국민들과 함께, 아니 국민들 앞에 서서 뭐 민주노총이 오든 뭐든 다 막아내야 되는 거죠. 대가리 좀 터지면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걸 막아내야 되죠. 그러면 대대손손 영웅으로 기록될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광화문, 한남동 나와서 윤석열을 지켜내야 되는 거. 윤석열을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화면 한번 띄울 건데요. 이 Stop the Steal. 우리는 부정선거로 도둑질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코리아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탄핵 반대와 부정선거 척결에 대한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라면서 지금 이 This Inside 국민의힘 갤러리에서 부정선거를 척결하는 운동의 로고를 띄웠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것의 움직임은요, 사실 2030 그 세대들이 어떤 포인트로 가야지, 그러니까 가시적인 사인을 줘야지만 조금 더 빠르게 효과가 오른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스마트하게 움직였다라는 거고, 이것을 지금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외신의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국 인디펜던트지 보면요, 31일 날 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이 발부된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집회에 대해서 지금 집중 조명했습니다. 그리고 Stop the Steal 배너를 들고 있는 젊은이들 모습을 크게 보도하면서 제가 사진 찍으면 하단에 노란 칸에 있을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뤘습니다. 이 미국 트럼프가 지난 2020년 대선에서 부정선거가 자행됐다라면서 미국 국민들은 선거를 도둑맞았다라고 주장하면서 Stop the Steal을 외친 바 있죠. 이 부분을 대한민국이 따와서 미국도 그랬지만 우리나라도 그래. 이 부정선거의 세력, 그러니까 중국이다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이 부정선거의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로 갑시다. 세계와 대대적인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던진 것이다. 라고 사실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데 외신도 그렇게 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서로가 서로를 내란범으로 규정하고 있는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다라고 얘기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혼동을 일으키는 세력, 누구? 권력을 찬탈하기 위한 이재명의 딸랑거리는 민주당과 함께 지금 하고 있는 모든 것이 내란 행위, 그 내란의 수괴는 누구? 이재명. 이렇게 서로를 규정하고 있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우리 국민이 국민의 힘으로 Stop the Steal 운동을 진행시키고 있는 것, 사실 이게 어디까지 펼쳐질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커져나갈 거라고 보고 있죠. 제가 볼 때는 이 부정선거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이 세계가 주목해서 지금 자유진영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은요, 이미 40개 국가에 직간접적으로 선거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부정의 세력, 지금 국민을 선동하고 있는 이 민주노총은 대한민국의 종북좌파가 움직이고 있다. 종북좌파와 함께하고 있는 이 민주당의 뒷 세력은 누구? 북한. 그 뒷배경은 누구? 중국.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심판이라는 곳에서 구해내지 못한다라고 하면 대한민국은 공산화 되는 거죠. 지금 2030이 본인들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 공산화만큼은 막겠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나가고 외치겠다. 윤석열 탄핵 반대. 부정선거 척결하자. 지금까지 역사가 그랬듯 우리나라를 지켜왔던 건 애국 보수, 우리 국민의 힘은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겁니다. 김영윤TV였습니다.